자, 안녕하세요. 하프디아입니다. 이번에 찍을 영상은 어, 전승, 잠행, 쌍영혼, 노코잔, 외성, 그냥 신발, 귀깨미, 드랑장 대충 뭐 참 몇 개 넣고 요 스펙으로 우버 잡기입니다. 저항도 완전 바닥이죠. 그 다음에 뭐 스킬은 극블리 세팅입니다. 요거 다 찍었고 다 찍었고, 다음에 냉각도 <clears throat> 백구십오까지 땡기고 싶지만 all skill이 없어서 백사십까지 나와주고 있고요. 빙하가시 요렇게 찍은 세팅입니다. 현재 데미지는 요정도 나오고요. 시전속도 뭐 백캐링 하나 껴가지고 백십칠까지 또 나오고 있고요. 빼도 되죠. 백오만 나오면 되니까. 그 다음에 뭐 저게 냉각 백사십 정도. 스왑에 소집이랑 영혼이 있지만 착용을, 아니, 소리를 안 지를 겁니다. 그 다음에 준영이는 통찰, 탈뚝, 두레 껍데기 스펙을 최대한 내렸습니다. 이 정도는 착용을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. 자, 우버가 뜨면은 요런, 어, 체력은 요 정도, 마력은 요 정도. 거봉만 많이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거봉 안전하게. 거봉은 다들 요 정도 충분히 모으실 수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죠. 혹한의 고산지로 가서, 자, 얘들 제, 제가 어차피 못 잡죠. 전자기장만 써주고 일단 주변 정리부터 하고, 자, 요렇게 안전하게 주변 정리를 딱 해주고 가죠. 얘들부터 잡아야 돼요. 그 다음에 붙어서 전자기장 써주고, 블리자드 깔고 전자기장 써주고, 거봉을 아끼면 안됩니다. 그 다음에 얼음 창렬로 눈보라 깔고 얼음 장렬 쓰고, 눈보라 깔고 얼음 장렬 쓰고. 자꾸 눈보라가 왜 안 나가?
자, 거봉 확인해 주시고 항상 시간은 좀 걸려도 잡을 수는 있어요. 평타가 냉기라 냉기 저항 때문에 조금 아프지만 일단 제일 무서운 게 화염이기 때문에 화염은 지금 노코잔과 외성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죠. 잡았죠? 현재 횃불 애니 참 없습니다. 영혼, 영혼, 전승, 잠행, 노코잔, 외성, 그냥 대충 주순 신발, 대충 주순 허리띠, 아무, 아무 백헤링, 그 다음에 트랑장갑. 거봉을 좀 많이 먹긴 했죠. 뭐 스킬, 아 이거 저항참 몇 개 가지고 있지만 어, 이 정도 참들 충분히 채운다면 요거보다 저항이 훨씬 잘 나오겠죠. 뭐 레벨이 높지만 그 레벨만큼 참을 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고 합계 이십육 버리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